자, 반갑습니다. 익산 천연양봉원입니다. 오늘 3월 6일이네요. 이제 뭐 산수유 꽃도 피고요. 그 다음에 매실꽃도 지금 이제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 작년에 벌 작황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협회 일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약도 제대로 못하고 식량도 제대로 못 주고 그래가지고 사실상 제 개인적으로 계획이 300통, 작년에 봄에 한 90개 팔았거든요, 벌을. 그래서 그 300개 해가지고 150개 팔고 팔라고 그랬는데 올해는 뭐 이렇게 그렇게 거의 한 4분의 1로 벌이 축소가 돼서 상당히 아쉬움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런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했으니까, 그리고 또 나머지 벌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김영식 꿀벌 농장 사장님께서 또 개미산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어깨가 무겁습니다. 우리 김영식 꿀벌 농장 사장님 힘입어서 열심히 또 이렇게 그분도 그 후배 양성을 위해서 많은 동영상을 이렇게 올려주고 계시죠. 상당히 존경스럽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19가 많이 뭐 해서 이렇게 발생이 돼가지고 상당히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양봉인의 단합대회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런 양봉 정보들을 꾸준하게 공유를 해가지고 많이 좀 양봉에 대한 기술이 보급화가 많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굳이 우리나라에서 양봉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김영식 꿀벌 농장 사장님께서 한국이 아닌 호주 가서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래서 또 중국도 시장이 굉장히 크죠. 중국은 봄에 1년 내내 꿀을 따러 다닌답니다. 이동 양봉 하시는 분들은. 네. 지금 저희는 이제 축소를 해가지고 요 정도입니다. 지금 현재 잘 놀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이제 그 봄철 자극사항에 대해서 제가 하고 있는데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상황은 이렇고요. 봄에 이제 자극사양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죠. 봄철에 저희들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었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비었고, 그래서 합공을 해서 상황이 이렇게 됩니다. 봄철에 자극사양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그 장원벌에 대해서 잘 아시죠? 장원벌을 가지고 오면 그 벌통에서만 이충을 해가지고 써야지. 그 벌통에서 이충을 했는데 그 다른 이충한 거에서 또 이렇게 왕이 태어난다든지 거기서 본봉이 난다든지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100m까지 쫓아와서 쏜답니다. 제가 지금 벌을 일부 좀 가지고 왔는데 그 중에 지금 장원벌이 좀 속해 있나 봐요. 장원벌에서 이충을 해다가 썼다고 하더라고요. 절대로 장원벌에서 이충을 해갖고 쓰는 건 좋지만 일때는 장원벌 원종을 사다가 거기서만 이충을 해서 써야지, 이충을 해서 키운 놈에서 다시 분봉이 난다든지 문제가 되면 그 벌은 엄청 싸놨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관리를 잘해야 된다 라는 게 장원벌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오늘 3월 6일 이제 자극사양을 주고 싶은데 이제 뭐 이렇게 다 열어가지고 이렇게 주기도 뭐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축소하고 나머지 이게 점일장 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소비를 밖에다가 내놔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이제 자극사항이 이제 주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근데 요걸 그냥 주지 마시고 지금 점일이 돼 있으면 그런 봉개가 일부 돼 있잖아요. 일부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런 요게 이렇게 로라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지고 칼질하지 마시고 이런 가지고 충분히 밀어서 구멍을 내서 이렇게 주게 되면은 <coughs> 아, 재채기야. 네, 주게 되면 아주 좋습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구멍을 안 내서 주잖아요. 소비를 다 파버려요. 그래서 소비가 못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게 되면 사실상 이제 매화 매실꽃 피고 나면은 바로 매실꽃만 <clears throat> 활짝 펴도 아주 좀 자극이 굉장히 좋겠죠. 앞으로는 뭐 12도, 15도 이상 올라가면은 이제 아주 탄력을 받고 아주 벌이 아주, 아주 잘 큽니다. 그래서 그 전에 조금 내가 자극사항을 주고 싶다 할 때는 주위에 벌이 없어야 됩니다. 주위 2km, 2, 3km 안에 벌이 없는 곳에서는 이런 방법을 2, 3km 안에 벌이 있으면 조금 곤란합니다. 네, 2km 안에 있으면은 조금 곤란합니다. 그래서 주위에 가까이 벌이 없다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자극을 해도 봄벌에 아주 아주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길가에 유채꽃 지금 피고 있죠. 유채꽃이 피고, 그 다음에 길가에 피는 게 그 유채도 될 수도 있고, 그 길가에 피는 게 보통 갓입니다. 갓꽃입니다. 유채하고 비슷합니다. 또 거의. 그래서 이제 여름 유채 다 피고 이제 여름에 질 때쯤 되면 이렇게 가시를 받아놨다가 늦가을에 10월경에 뿌려도 되고요. 봄에 일찍 지금 이렇게 뿌려놓으면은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씨가 떨어져 갖고 해마다 납니다. 기본적인 관리만 해주면. 그러니까 이런 가시를 이용해서 봄 밀원으로 아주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미산은 낮 온도가 12도 이상 올라가면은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개미산 영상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봄벌 자극신양에 대해서, 그리고 반드시 이렇게 할 경우에는 주위에 벌이 없어야 됩니다. 주위에 가까운데 벌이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 좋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입니다.